안녕하세요. 백작가티비입니다. 죽을 고비 넘기고 시작한 달리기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 심근경색으로 죽었다 살아난 젊은이가 이제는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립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경험을 한 자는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아침에 양치질하는 것처럼 매일 합니다. 이들은 주변 아픈 사람에게 당연히 달리기를 해보라고 권유합니다. 심정지, 협심증, 그리고 공황장애까지 겪어왔는데 그런데 지금은 매일 십 킬로미터를 뜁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약으로 버티고 누군가는 달리기로 이겨냅니다. 갑자기 쓰러져 스텐트 시술을 두 번이나 받았던 칠십육 세 남성이었고 심장병의 폐기능 반으로 줄어 숨도 편히 못 쉬던 그였는데 지금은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십이 킬로미터씩 달리는 삶을 살고 계십니다. 운동하지 말라던 미국 의사들의 권고를 뒤로한 채 이십 년간 여러 차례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 그렇게 달리기 하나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사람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은 무엇을 바꿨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그 이야기 가운데 중요한 세 가지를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달리기는 경쟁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달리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기록도 없고 뛸 체력도 없는데요. 그런데요, 기록이 목적이면 선수고 회복이 목적이면 인생입니다. 올해 육십일 세인 정재문 씨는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일 킬로미터도 못 뛰셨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에 힘이 풀렸죠. 하지만 매일 십 분씩 트레드밀에서 걷고 뛰기를 반복한 결과 지금은 십오 킬로미터도 거뜬히 달릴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기록에 연연하지 않고 숨이 찰 정도로만 천천히. 그러면서도 자신만의 리듬을 만든 덕분에 자신감과 긍정 에너지가 넘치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신에게 맞게 천천히 꾸준히, 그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부활입니다. 둘째, 달리기는 매일의 일상이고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매일 십 킬로미터씩 달리는 육십사 세 박영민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양치질처럼 습관이 되어버렸어요. 그냥 뛰어요. 이런 일상의 반복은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 혈압 안정과 수면 개선 그리고 공황장애와 불안장애 완화에도 좋습니다. 군살 정리와 심폐능력 향상에도 탁월합니다. 사실 뛰는 순간보다 더 중요한 건 내일도 뛸 수 있을 만큼 가볍게 달리는 습관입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꾸준히 그 시간이 쌓이면 달리기는 운동이 아니라 자신과의 대화가 됩니다.
괴테는 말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일은 스스로 이기는 것입니다. 달리기는 매일 자신을 이기는 훈련이고 그 훈련이 마음도 삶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인생을 다시 움직이는 순간은 오늘입니다. 오십칠 년생 이광호 씨는 이십 년 넘게 운동과 담을 쌓고 계셨지만 이틀 전 몸이 아파 처음 뛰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 두 번의 달리기 이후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스무 해를 허비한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달리고 나서 흘린 땀이 삶을 다시 흐르게 했거든요. 칠십육 세에 마라톤을 뛰는 분도 있고 육십일 세에 십오 킬로미터를 완주하는 분도 있고 삼십삼 세에 심정지에서 살아나 트레드밀을 다시 밟은 사람도 있습니다. 달리기의 출발점은 지금 이 자리입니다. 숨이 차도 괜찮고 느려도 괜찮습니다. 처음엔 오백 미터만 달리셔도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다시 요약하며 기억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세 가지로 정리해봅니다. 달리기는 회복입니다. 기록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천천히 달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달리기는 습관입니다. 매일 십 분 양치질처럼 뛰는 습관은 몸과 마음을 회복시킵니다. 달리기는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나이와 병력은 시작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일 킬로미터라도 시작하시면 삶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몸이 조금 아프다고요? 그럴수록 천천히 자신을 달래듯 달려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단 십 분만 바깥바람을 맞으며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뛸 수 있는 오늘을 함께 만들어 가시자고요. 건강은 선택이고 달리기는 그 선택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